오늘은 제육볶음 말고 김치에다가 돼지 앞다리살 넣고 볶았어요. 어때요?
좋습니다.
그리고 두부니까 이거는 두부김치인가요?
그렇지.
자, 요거 명구 씨한테 새로 사준, 아유, 죄송합니다.
좀 세다. 기스난다.
<laughs> 샤인이 놀래서. 이제 이걸로 홀짝홀짝 먹는 거야, 소주처럼. 어떻게 생각해?
좋았어.
어. 아이쿠, 건배하면은 소리가 나나 안 나지?
안 나지.
고생하셨습니다.
그래도 건배.
원샷. 와,
음, 괜찮은데?
괜찮지?
음, 괜찮다.
그래, 이렇게 먹자.
음, 그래.
아, 예뻐.
좋은데?
네, 감사합니다.
음,
한번 드셔보시옵소서.
연거포 두 잔.
아,
<laughs>
안주 먹어봐. 아, 이거를 기름을 너무 많이 넣었어.
알겠습니다.
돼지고기 넣을 생각을 안 해갖고 아까는.
음, 음, 진짜 맛있어.
괜찮아? 설탕만 좀 넣고 콜라겐, 피시, 피시 콜라겐.
음, 음, 맛있네.
많이 드세요. 오늘도 수고. 어, 귀여워.
어, 필살기.
저, 저, 저 애교.
음, 음, 필살기.
애교 어떡할 거야, 이거. 이 애교, 이 턱, 턱,
어, 태극기 휘날리며.
턱 flirting의 꼬리.
태극기 휘날리며.
<laughs> 아유, 샤이나, 너 왜 이렇게 이뻐? 자, 한 잔 더 할까요?
네.
오늘도 수고하셨습니다.
감사합니다.
뿅. 아, 청아한 소리가 그립다. 와, 와, 계속 먹겠는데?
음.
<clears throat> 그만, 너무 예뻐.